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수자리분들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요번 열흘 운의 흐름 그다지 나쁘지 않습니다. 음, 우선 열흘 초반은 좋아요. 어, 우선 본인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어떤 연락, 소식 뭐 그런 걸 어, 받게 된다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거든요. 어, 오랫동안 본인이 기다렸던 건 뭐, 뭐 결과 통보가 될 수도 있어요. 무언가 내가 시험을 봤는데 어, 생각보다 합격 발표가 조금 늦어진다. 음, 그런 뭐 결과 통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뭐 연구하고 있는 것 관련으로 정보를 조금 수집하고 있었는데 어딘가에 내가 연락을 해놨었는데 그 정보를 나에게 보내주는 것이 조금 늦어졌다. 음. 그런데 요번 열흘 안에는 결국 드디어 내 손에 그 정보가 들어온다. 음. 뭐 그런 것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사람 관련으로 연락이 끊겼던 친구, 어, 조금 궁금해하긴 해, 궁금하긴 했었는데 뭐 연락 조금 소식을 듣지 못했던 친구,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 어, 그런 사람에게서 뭐 연락이 온다. 어, 그런데 그 어떠한 소식이든 본인께서 조금 기다리신 지 조금 한참 되는 그런 소식인 것 같아요. 어, 뭐 저번 열흘 전에 시험을 받고 그 연락 관련, 아, 그 결과 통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그런 건 아니고요. 벌써 합격, 뭐 아니, 그러니까 뭐 결과 통보가 한참 전에 났어야 됐는데, 혹은 소식이 연락이 한참 전에 왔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오지 않아서 내 마음을 좀 졸이게 하는, 음, 나를 한참 기다리게 하는 그런 연락으로 보여지거든요. 어, 내가 이 연락 때문에 와야 되는데 예정일보다 지금 열흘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무언가 소식이 없네, 아직도 합격 통보가 되지 않았네, 무언가 지연이 되고 있네, 그런 느낌이 드는 소식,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열흘은 그런 소식을 받음으로써 그 결과가 뭐 좋든 좋지 않든, 나를 기쁘게 하는 소식이든 조금 슬프게 하는 소식이든 어떤 것이든 이제 그 주제에 대한 기다림은 끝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열흘 후반에 가서는요, 구설수가 조금 생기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거는 구설수 혹은 뭐 소문, 떠도는 가십거리. 어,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는요, 갑자기 확 이렇게 소문이 났다가 뭐 갑자기 사그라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막 신경 쓰고 다른 거 해야 되는데 그거에 집중하지 못하고 요런 거 신경 쓰고 속상해하고 뭐 그럴 필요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떠도는 헛소문이겠거니 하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어, 건강운은요, 나쁘지는 않은데 본인이 본인의 지금 현재 체력 혹은 건강 상태에 그다지 만족하지 못하시는 걸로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뭐 본인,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괜찮아. 어, 그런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직도 뭐 예를 들어서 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아, 조금 더 근육이 붙었으면 좋겠어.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충분해. 이제 다른 운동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나는 아직도 한 부분이 조금 더 내 마음에 들지 않아. 그래서 더 열심히 조금 무리해서, 음, 무리해서 조금 더 한다든지, 혹은 아예 뭐, 뭐 영양제라든지 운동 이런 뭐 센터를 바꾼다든지, 응? 아, 이 사람들은 왜 내가 하려고 하는 걸 못하게 하는 거지? 요런 오해를 하고, 응? 그런 오해로 이제 다른 센, 뭐 운동 센터를 찾는다든지, 뭐 다른 선생님을 찾는다든지, 다른 약을 찾아본다든지, 음, 음, 본인이 내 상태에 만족하지 못한다. 좋든 좋지 않든 만족하지 못하는 열흘. 그런데 다른 뭐 운동센터를 찾았다. 혹은 다른 영양제를 찾았다. 그런데 그 약들도 본인 마음에 그다지 썩 들지는 않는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 금전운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여유가 있다, 안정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재정 관리를 했어. 가계부를 열심히 써왔어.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열흘도 안정적으로, 어, 보낼 수 있다. 큰 뭐 돈이 없어서 힘들다 요런 거는 보여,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 건 좀 보여져요. 어, 다른 때보다, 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 뭐 사교 활동이라고 할까요? 뭐 차를 뭐 다른 때 같으면 요번 열흘에 별로 안 만나도 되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이런저런 모임이 생긴다든지, 음, 이런 식으로 내가 나 혼자만을 위해서 계속 돈을 지출하는 것, 그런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쓰는 지출, 음, 그런 게 조금 보여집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어, 정신없이 바쁩니다. 음, 근데 조금, 음, 너무 서두르시는 것 같아요. 의욕이 앞선다. 음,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 요번 열흘, 어, 일 공부 관련해 있어서 본인이 잘하는 부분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 같아요. 내가 맡게 되는 게 내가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기분이 조금, 어, 커지면서, 어, 조금 서두르는 경향이 많이 보여집니다. 요거 본인께서 근데 이건 정말, 음, 천천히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자신감이 붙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는요, 조금 이제 뭐랄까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근데 그 오류가 내 눈에 띄지 않는 거야. 내가 너무 조급하고 빨리 하고 서두르다 보니까, 응. 나중에 결과 거의 다 끝에 가서 어, 이게 아닌데 어떡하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네. 그런 상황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번 열흘은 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신중해라. 천천히 해도 된다. 침착해라. 응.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대인관계 운, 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 러브러브한 데이트는 조금 어렵다. 어, 조금 뭐 연락이 조금 다른 때보다 뜸할 것 같아요. 뭐 내가 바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바쁠 수도 있고 어떠한 다른 일이 조금 중요한 일이 생겨서, 어, 연락을 못할 수도 있고, 어, 연락이 조금 뜸해지니까 내가 외롭다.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보고 싶고, 어, 음, 연락도 자주 하고 싶은데 그게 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외롭다. 음, 그런 느낌이 조금 많이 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두 분이서 싸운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이 많다. 음, 어, 누군가가 일이 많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사랑하는 사람이 시험 기간 혹은 뭐 자격증 시험, 뭐 연구 프로젝트 지금 이제 결과를 내야 하는 그런 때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락하는 게 조금 힘들다. 만나는 회, 빈도가 음, 어, 좀 줄어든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 솔, 솔로 탈출 조금 어렵다. 음, 주위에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이 없습니다. 어, 나에게 어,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줄 사람이 없다. 혹은 이성이 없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열흘 솔로 탈출은 조금 어렵다. 음. 음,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요번 열흘 대인관계가 그다지 이렇게 활발하지 못합니다. 내가 내 쪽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누군가가 연락을 해온다면 나는 그 연락에, 어, 기꺼이 뭐 모임에 나갈 그런 자세는 되어 있어. 그런 마음가짐은 돼 있어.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 야, 오늘 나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음, 좀 만나자. 혹은 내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 우리 나 좀 축하해줘. 이러면서 본인께서 먼저 연락하는 것, 그런 거는 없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런데 요번 열흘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하나에 좀 빠지면 안 된다. 음, 어, 뭐라 그럴까. 내가 집중하는 거, 뭐 집중이 될 수도 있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냥 뭐 현혹되는 거, 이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내가 매료되는 것. 근데 그런 게, 어, 조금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요번에 내 눈길을 끄는 게 있다면 혹은 내 귀에 이렇게 솔깃한 이야기가 있다면 그거는 좀 검증을 해보셔야 돼요. 다 덥석하고 믿기 전에 조금 의심해보고 다른 사람에게도 물어봐라. 절대로 한 사람이 하는 말만 그걸 곧이곧대로 믿지 말아라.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마지막으로 주역괘, 어, 산천대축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대축, 요거는요, 크게 저축한다, 뭐 정체되다, 부양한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괘의 의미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어, 미래를 대비해서 힘을 크게 모은다, 음, 그런 뜻하고, 지금 운기가 이만큼 커져 있는데 더 커질 수 없어서 지금은 조금 움직이지 않고 있다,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뭐 그런데 둘 다 나쁜 뜻은 아니에요. 지금 뭐 대축, 내가 크게 모은다, 무언가 내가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잘 모을 수 있는데, 음, 뭐 그것은 돈이 될 수도 있고 내 일 관련 경험, 커리어, 뭐 그런 뭐 인맥, 음, 뭐 다 포함이 됩니다. 내가 크게 지금 모을 수 있어. 그런데 다른 때 같으면 정말 열만큼의 노력을 해서 셋 정도밖에 모으지 못했다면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셋만큼의 노력으로 열만큼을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번 열을 내가 무언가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 혹은 무언가 뭐 공부를 해야 된다, 혹은 저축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은요, 요번 열을 정말 어, 좀 열심히 성실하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금방금방 수월하게 조금 이제 축적이 될 거예요. 어, 그런데 어, 이거 뭐 운기가 좋네? 조금만 해도 이렇게 저기 많이 모아지네? 그러면 설렁설렁 해야지. 열만큼만 채우면 되니까 셋만큼만 노력하자. 응, 그것보다는요, 어, 뭐랄까, 지금 잘 모아지는 때이기 때문에요. 이 열흘 후반까지도 생각해서 이, 어, 요번 열흘 후반에도 내가 이러한 일이 필요할 것 같아. 이러한 일을 열심히 어, 좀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 그런 부분까지 앞까지 한 수 앞을 내다보면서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 정말 수월하게 이 저기 뭐야 열흘 뭐 그 한 달 앞에 앞에 한 달 뭐 뭐 삼 개월까지 뭐 내가 잘 모을 수 있어요. 내가 그때까지 필요한 것들을 잘 모을 수 있다. 정보 수집을 잘 할 수 있다. 혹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돈을 모으는 것, 저축하는 것, 어, 실력 쌓는 것, 뭐 다 좋습니다. 요번 열을 성실히 해라. 잘 된다고 설렁설렁 하지 마라. 그게 정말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운기가 좀 지금 가득 차 있어. 모아져 있어. 이미 커. 어, 그렇기 때문에 더 움직이지 못해. 그럴 때는요, 이제 운기를 모으는 건 그만두시고요. 그 운기를 활용하셔야 돼요. 이 운기를 활용하는 걸 시작해야 된 때다. 음, 운기 모으는 것만 집중했어. 그런데 이제 어, 내가 이거를 가지고 활용하는 것, 활용하는 것도 잘 하실 거예요. 이미 내가 정보를 뭐 정말 만반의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데 조금 어, 구분하셔야 되는 건 운기를 더 모아야 되는 사람과 운기를 더 모으지 않고 이제 실행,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실행해야 되는 사람, 그 두, 어, 부류, 두 종류는 각자 본인이 느끼셔야 돼요. 아, 나는 조금 더 수집을 해야 되겠어. 조금 더 정보를 모아야 되겠어. 이런 느낌이 드는 분과, 아, 나는 이제 충분히 모은 것 같아. 이제 내가 조금 화-, 이 많은 정보를 활용해 봐야 되겠어. 라고 느끼는 사람은, 어, 다릅니다. 두, 두 분이 계실 거예요. 어, 내가 어느 쪽에 속하는지 그것은 본인이 판단하고 결정해야 된다. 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